안녕하세요, 친구들. 은나쌤이에요. 우리 정음이가 요리를 하고 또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훈민이는 장금이의 꿈이라고 하는 만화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렸나 봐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번뜩 떠오르는 만화 영화 혹은 영화가 있나요? 일단 우리는 아버지와 딸이 나눈 대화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딸이 학교 가는 길인가 봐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아버지가 학교 끝나면 곧장 집으로 오렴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네요. 아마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에 대해서 딸은 어, 오늘 학교 수업 끝나고 친구들하고 놀기로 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자 아버지가 눈을 동그랗게 뜨시면서 어디에서 누구랑 언제까지 놀 거니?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고 계시죠. 아마도 딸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역시 딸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물으시는데요 라고 이렇게 반문합니다. 맞아요. 아까 봤던 것처럼 어디에서 누구랑 언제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물어보셨잖아요. 자, 이것에 대해서 딸은 꼭 니모를 찾아서의 아빠 물고기 같아요 라고 얘기하네요. 또 역시 아빠도 지난번에 같이 본 만화 영화 니모를 찾아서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하, 지금 이 두 사람은요, 니모를 찾아서 라는 영화를 함께 봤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이 만화 영화 보셨나요? 저도 굉장히 재미있게 봤는데요. 자, 이 두 사람은요, 이 니모를 찾아서의 아빠 물고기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빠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만화 영화 니모를 찾아서의 아빠 물고기처럼 너를 무척 사랑한다는 말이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딸은 이에 대해서 사랑하기도 하지만 걱정이 많다는 뜻이에요. 맞아요. 우리 그 영화에서 아빠 물고기는 니모를 약간 과잉보호하듯이 굉장히 많이 걱정하고 있었죠. 자, 그랬더니 아빠는 사랑하니까 걱정하는 거란다. 친구들과 즐겁게 놀고 너무 늦지 않게 들어오렴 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네요. 어때요? 아빠 물고기에 대해서 딸은 사랑하지만 걱정이 많다는 뜻이에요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아빠는 사랑하니까 걱정하는 거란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아버지와 딸은 어떤 영화 니모를 찾아서 라는 영화를 함께 보았었는데요. 자, 이 영화의 아빠 물고기에 대해서 딸은 니모에 대해 걱정을 많이 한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버지는 사랑하니까 걱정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기억에 남는 만화 영화나 영화에 대해 말하기 할 때 필요한 것들을 좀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누군가에게 만화 영화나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일단 첫 번째로 그 만화 영화, 영화의 제목이 무엇인지 말해줘야 되겠죠? 또 그 영화를 언제 보았는지, 뭐 여름방학 때 보았는지, 아니면 친구와 싸워서 속상할 때 보았는지 등등등 이렇게 만화, 영화 혹은 영화를 본 때도 말해줘야 돼요. 또 만화 영화나 영화를 함께 본 사람도 이야기해주면 좋겠고요. 가장 기억에 오래 남는 장면을 말해준다면 더욱 좋겠죠. 저는 니모를 찾아서라는 영화에서요, 그 치과 장면이 굉장히 재미있었거든요. 이렇게 기억에 오래 남는 장면을 말할 때에도요, 그냥 어떤 장면이 재밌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장면이 왜 오래 기억에 남게 되었는지 그 이유도 까닭도 함께 밝혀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 만화 영화나 영화를 소개해주고 싶은 친구와 왜 그 친구에게 이 영화나 만화 영화를 소개해주고 싶은지 그 까닭도 함께 밝혀주면 더욱 좋겠죠?